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7장 14절입니다. 전도서 7장 14절을 봉독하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교회의 한 노인이 미술을 전공하는 청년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내 인생을 그림으로 좀 그려줄 수 있겠나? 청년이 대답합니다. 그럼요, 어르신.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그림으로 남겨드릴게요. 노인은 이제 종이에 자기가 살아왔던 삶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20대 사업을 시작해 큰 성공을 거두다. 옆에 형통함이라고 썼습니다. 30대 초 동업자의 배신으로 전 재산을 잃다. 또 옆에 곤고함. 또 가난 속에서 첫째 아들을 태어남, 형통 같으나 눈물의 날. 둘째 아이가 태어난 지 3일 만에 떠남, 곤고 중에 주님 만남. 아마도 자녀를 잃고 주님을 만난 것 같죠. 또 마흔에 신장병으로 쓰러짐, 옆에 육체의 곤고, 그러나 말씀 속의 형통. 60세 기적처럼 건강회복, 기쁨의 날. 또 은퇴 후 봉사 시작, 평안의 날. 80세 아내를 먼저 보냄, 가장 외로운 곤고의 날. 그리고 끝으로 이제 총평을 썼어요. 모든 날을 다시 펼쳐놓고 바라보니 형통했던 날은 주님의 은혜였고 곤고했던 날은 내가 주님의 작품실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느 날도 쓸모없지 않았고 가장 아팠던 날들이 지금 내 믿음을 제일 빛나게 했다라고 썼습니다. 저는 이 마지막 구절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가장 아팠던 날들이 지금 내 믿음을 가장 빛나게 했다.
글을 읽던 청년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글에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종이 위에 뚝뚝 떨어졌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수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인생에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두신 이유와 그런 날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마치 퍼즐처럼 맞춰지게 하셔서 인생이라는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안에 있는 인생은 모든 것이 어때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죠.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퍼즐 조각이 맞춰져서 결국은 하나의 선을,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 그 말씀처럼 인생의 형통한 때나 고난의 순간들이 모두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흡족한 합당한 모습으로 이끌림 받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지금 상황과 나의 형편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오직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죠. 즉 좋은 일이 생길 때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알고 감사하면서 즐거워하고 즐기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형통은 내가 잘해서 얻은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형통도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과 같은 좋은 날이라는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형통할 때는 뭐 해야 돼요? 반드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겠죠. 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게 당연합니다. 받은 은혜를 감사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 주실까요? 그렇지 않죠. 저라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없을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나와 다르지만 하나님의 마음도 크게 다르지 않지 않을까요? 주는 것도 감사할 줄 모르면서 또 달라고만 하는 것은 은혜를 모르고 또 다른 은혜를 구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꼭 보면 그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사람처럼 어려움만 만나면 은혜를 까먹고 불평 불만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므로 형통한 날에는 그걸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곤고한 날에는 뭐라 그러겠어요? 되돌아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곤고한 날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을, 악한 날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실패하고 어떠한 사람과의 갈등을 겪고 또는 어떤 문제로 잠 못 이루고 고통당하고 질병으로 어려움 당할 때는 뭐 해야 돼요? 되돌아보라는 겁니다. 여기서 되돌아보다는 말은 단순한 반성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의 고난을 해석하라는 뜻이에요. 고난의 때에 우리는 보통 그러죠. 도대체 내게 왜 이러십니까? 하기보다는요, 지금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질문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에 고난을 주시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겠죠. 우리를 골탕 먹이시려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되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건 이유를 추적하라는 뜻이 아니라 고난의 때라면 우리 마음의 방향을 오직 하나님께로 돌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맞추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과 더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평안하고 또 형통함이 계속되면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은혜에 대한 감각이 둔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받는 은혜, 내가 누리는 은혜를 무감각해져요. 그러다 보니 감사가 줄어들어요. 부족함이 없으면, 부족한 게 없으니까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 자칫 이 형통함 속에 살다 보면요, 영적인 나태함으로 들어가거나 교만에 빠지기도 쉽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다른 데 가 있다는 것이죠. 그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요? 고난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성도들은 고난 앞에서 화들짝 놀라서 하나님께 나옵니다. 마음의 방향을 돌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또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또 회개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고통 속에 찾아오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처럼 말이죠. 그래서 고통 속에 있을 때 성도는 가장 하나님께 가깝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자이크처럼 엮어가십니다. 지금은 힘들어도 우리 삶을 유익으로 이끌고 계십니다. 그래서 돌아보면 고난의 때가 하나님께 가장 가까울 때고, 고난의 때가 우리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때고, 고난의 때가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때입니다. 형통도 주시고 고난도 주셔서 오직 우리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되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이해하면서 하나님께 날마다 끊임없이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달려가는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가장 가까운 성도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진짜 성공한 인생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영적으로 성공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모합니다. 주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형통함을 날마다 바라나 형통함 속에 혹시 우리 시선이 주님을 떠나 있다면, 우리 마음이 주님을 멀리 떠나 있다면, 때로는 고난도 허락하셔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 곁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형통한 날에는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게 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곤고한 날에는 또다시 우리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나아가 우리 하나님 앞에 아뢰고 우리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과 맞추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 품에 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형통함 속에 있는 성도나 고난 속에 있는 성도나 우리가 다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손 앞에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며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감사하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고난 속에 있는 심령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를 간절히 바라고 찾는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주님의 기적과 치유가 넘치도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기억하시고 교회 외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고 우리 성도들이 형통할 때나 곤고할 때나 우리 모두 하나 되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힘써 손잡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넘어진 자 일으켜주게 해주시고 또 앞서는 자들이 또한 힘을 다해 또 모든 사람들을 힘써 이끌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복되고 행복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의 산 증인들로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셔서 삶의 현장 곳곳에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민족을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땅과 민족이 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고 악한 자들의 궤계, 음란한 세력의 악한 행동들과 또한 궤계들이 다 무너져 내리고 오직 우리 하나님의 뜻만 성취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민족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이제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준비 여정에 함께 하시고 특별히 작년 수련회가 새롭게 시작되오니 그 모든 시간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준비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어둠의 권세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성도 영상을 통해 주님께 감사하고 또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시간 또 새벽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